내비게이션에서 초평 낚시터 주차장 도착 하차 후 힐링 산책 시작. 충북 카누 경기장 지나 청소년 수련원 울타리 옆길로. 청춘상에 도착 소원지 써보기 컵라면 일품입니다. 왼쪽 초롱길로 출발합니다. 간간이 호수 조망터에서 초롱길 산책 중 호수뷰. 조그만 오르막 시작. 조그만 오르막 있어요. 미르309 출렁다리 도착 중간 지주 없는 다리. 시원한 강바람 약간 스릴 있어요. 미르카페 도착 벤치 휴식 초평호 감상. 카페 출발 야외 음악당 지나 하늘다리 방향으로 걸어갑니다. 철쭉꽃 활짝 폈네요. 사라진천 주거용인 전설 휴식공간 지나 하늘다리 건너갑니다. 청춘상회 도착. 청소년 수련원 울타리 옆길로 복귀 중.